부동산에 광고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대표님들께서 이제 고객분들께 매물 접수를 받았어요. 그게 뭐, 뭐 아파트든 상가든 뭐든 매매, 전세, 월세 이렇게 어, 매물 접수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제 음, 팔아주세요 해가지고. 자, 그랬을 때 이제 대표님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부동산 정보 회사를, 그러니까 부동산 정보 업체에다가 이제 등록을 하시면 돼요. 등록. 대체적으로는 어, 매경 부동산이나 아니면은 뭐 부동산 서브, 아니면은 부동산 뱅크, 그리고 또 한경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부동산 파인, 그리고 부동산 일일사, 그리고 한방, 이런 데에서, 이런 데에다가 이제, 이런 데가 부동산 정보 회사인데, 업체인데, 요런 데다가 이제 주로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이 매물 등록을 하면 검수 작업을 거쳐서 검수가 완료가 되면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부동산 정보 회사들이 많은데, 여기서 그 대표님들이 이제 그, 근데 사실상 요거보다 더 많아요. 각 지역별로 또 그런 부동산 정보 회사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많이 쓰는 이런 그 부동산 정보 회사를 갖다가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 부동산 정보 업체를 선정을 대표님들께서 이제 하게 될 때 어떤 거를 유념하시면 되냐면, 이런 부동산 정보 회사가 광고비가 저렴한 업체를 선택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또 같은 가격이면 이제 대표님들이 사용하기가 편한 화-, 사용자 환경이 좋은 이제 그런 업체를 선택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이런 특정 정보 업체를 통해 광고, 광고를 할 경우에는 네이버 부동산 광고에서 상위 노출은, 이렇게 상위 노출되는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업체별로 랜덤으로 순위가 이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대표님이, 대표님들은. 그러면 이제 제가, 저는 매물관리센터 이제, 자, 매경, 매경, 매경 부동산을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매경관리센터 이렇게 치시면은, 자, 여기 맨 위에 매물관리센터 엠케이 부동산이라고 나와요. 이게 매경부동산이에요. 부동산 정보회사, 그 많은 부동산 정보회사 중에 하나인 거죠, 이게. 자, 여기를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자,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면은 이렇게 화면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 이게 그 매경부동산 매물관리센터예요. 여기서 매물을 등록하는 거예요. 이제 고객분들께서 어 이제 어 팔아달라고 해주신 그 물건을 갖다가 여기서 등록을 하는 건데, 자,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어 매물 등록이 있어요. 매물 등록. 파란색으로 된 글씨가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여기 로그인하고 회원가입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매물 등록을 하는 거예요. 매물 등록. 제가 눌러볼게요. 매물 등록. 자, 요렇게 지금, 음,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이런 요렇게 매물 등록 요렇게 들어가니까 요렇게 나와 나오고 있고, 자, 여기서 보통 아파트랑 또 상가랑 사무실은 또 이제 어, 기입하는 게 조금 틀려요. 제가 막 다 하나하나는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고 중요한 포인트 되는 부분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가 있어요. 아파트. 매물 종류라, 매물 종류가 아파트. 지금 매물 종류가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부분이 어 뭐냐면 층이에요. 층. 여기 밑에 보시면 층이 있는데, 자, 여기 다 기입해 주시면 돼요. 아파트 뭐 소재지, 그 다음에 단지명, 그 다음 면적, 그리고 주소, 이런 거는 이제, 이제 대표님들께서 이제 다 여기다가 이렇게 옆에서, 옆에다가 이렇게 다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자, 여기 층이 있어요. 층. 층이 있는데, 자, 층이, 층 노출, 그러니까 층이 이렇게 뭐 해당 층을 갖다가 저층, 뭐 저층, 중층, 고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약에 그런 식으로 노출시키는 것보다는 음, 어, <clears throat> 그 딱 층을 노출시켜 주는 게 좋아요. 몇 층, 몇 층 이렇게 해당 층이 몇 층, 몇 층이다. 이렇게 여기다 여기 그러니까 고층, 중고, 저로, 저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지만 직접 노출해가지고 내가 몇 층이다, 일 층이면 일 층, 이 층이면 이 층, 삼 층이면 삼 층 이렇게 해가지고 층 노출을, 그러니까 내가 층 직접 노출을 시켜버린다면 이게 상위 노출이 될 확률이 더 좋아. 그 다른 부동산보다 네이버 부동산에서 그렇게 이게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아파트에서는. 그리고 이제 이제 사무실을 보시면 이제 다 다시 매물 종류 위에 가시면은 매물 종류에서 여기 또 여기 사무실, 사무실 쪽으로 가볼게요. 사무실. 자, 사무실을 이제 가보면은 사무실은 또 조금씩 틀려요. 이제 아파트랑 이제 사무실 뭐 이런 건 다 그 각 물건별로 조금씩 다 틀려요. 기입하는 게. 자, 여기도 소재지 같은 거 대표님께서 이렇게 다 기입해 주시면 되고, 자, 주소 기입해 주면 되는데, 자, 여기 상세 주소가 있어요. 상세 주소란에. 자, 그 주, 사무실이나 뭐 이렇게 상가는 상세 주소란에 어떤 식으로 이게 해야 되냐면, 만약에 건물 전체가 아예 건물 전체가 매매나 임대이다, 그러니까 매매나 임대, 임대라면 이 상세 주소란에다가 어떤 식으로 적냐면 건물 전체라고 해야 돼요. 건물 전체. 네? 만약에 건물 전체를 매매, 임, 매매 또는 임대를 한다면 이 상세 주소란에다가 건물 전체라고 이제 명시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음, 나는 건물 전체, 아니, 그 내놓은 게 건물 전체가 아니라 그냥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을 매매나 또는 임대로 내놨어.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 상세 주소 옆에다가 대표님들께서는 이 층 전체, 이 층 전체라고 이렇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음, 만약에 구분 등기가 안 되어 있는 이제 이 층 일부를 임대를 하는 거야, 만약에. 그러면은 이 상세 주소 옆에다가 이 층 일부라고 적어 두셔야 돼요. 이 층 일부. 만약에 구분 등기가 안 되어 있는 이 층 일부를 임대한다면 이 층 일부 이렇게 상세 주소 옆에. 근데 이제 구분 등기가 되어 있는 이백일 호를 매매나 또 임대를 한다고 한다면 그때는 이제 상세 주소 옆에다가 그냥 이백일 호 이 층 일부, 이백일 호 이 층 일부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상세 주소 옆에다가. 자, 구분 등기가 되어 있는 이백일 호 매매나 임대일 때는 상세 주소 옆에 이백일 호 이 층 일부라고 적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상세 주소란에 사무실이나 그리고 이런 상가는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음,